여기서도 똑같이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빗질을 하시면 돼요. 얘는, 얘는 사각형이죠. 직사각형으로 말으면 돼요. 여기 벽돌도 뭐예요? 벽돌도 삼각형과 사각형을 같이 진행하시면 돼요. 삼각형과 사각형을 진행을 하셔서 똑같이 얘하고 똑같이 요 형태가 여기 옆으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와인딩을 하시다가 보면 이제 가끔씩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두상마다 따라 다른 두상마다 이제 차이점이 있겠죠. 뭐 삼각형도 있을 것이고 사각형도 있을 것이고 둥글넓적한 얼굴형도 있을 것이고, 그쵸? 역삼각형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일 때는 어떻게 해요? 삼각형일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했어요? 양쪽 사이, 양쪽 사이드에 있는 부분을 굉장히 굵게 말고 중간에 있는 부분은 하부 쪽에 있는 부분을 웨이브를 노트를 아주 강하게 쓰면 돼요. 자, 이렇게 사각형인 머리는 어떻게 돼요? 옆에, 요 위에서부터 해서 옆에까지 다 굵게 말아야죠. 옆에 있는 부분 다 굵게 말아야 돼요.
예.
자, 둥글넓적한 얼굴형은 어떻게 말아야 돼요? 얘도 똑같이 다 굵게 말아야죠. 그쵸? 다 굵게 말아야죠. 사각형이나 둥글넓적한 얼굴형은 옆에 머리 다 굵게 말아야 돼요. 자, 역삼각형인 머리는 어떻게 말하면 돼요? 강하게 말아요?
여기
어, 위에 머리는 굵게 말, 앞에 머리는 굵게 말아야죠. 그 대신에 옆에 머리는 강하게 말아서 볼륨을 살려줘야죠. 안 그러면 커트 자체를 무겁게 자르던지. 그쵸? 밑에 머리가 웨이브를, 웨이브가 있으면 더 좋겠죠. 어, 거꾸로. 자, 이렇게 우리가 응용을 하면서 파마를 로드를 이제 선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형태대로 이렇게 네 가지 형태에 대해서 요 여섯 가지 방향, 요 여섯 가지 패턴을 이용을 해서 뭐예요? 네 가지의 이렇게 파마 와인딩을 마시면 돼요. 대체적으로 요런 머리나 요런 머리는요, 뭐예요? 뽀글. 뽀글 파마 말 때 두 가지 사용하시고, 이제 앞으로는요, 여러분들 미용실에서 이거 두 개 사용한, 이거 두 개 사용하시는 사람들 좀 가, 또 이제 견학 가서 차전에, 우리 이제 교육받아서 이제 똑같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있으면 차전에, 차전에서 어, 가르쳐줘. <laughs> 우리 배웠잖아, 이제. 그쵸? 이제 앞으로 요거 쓰지 마세요, 이제. 우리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까 제가 이렇게 파마 말아드렸거든요. 뭐라는 줄 알아요? 역시 파마 마는 게 달라.
음.
파마 마는 게 달라. 파마 마는 패턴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를 해요. 역시 다르구나, 역시. 역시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게끔 하세요. 역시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게끔. 아셨죠? 그렇게 해서 파마 와인딩을 마다 보면은, 아, 네, 그러면 손님한테 제가 한마디 더, 더 들어야죠. 뭐라고 해요? 잘난 척 좀 해야지. 어, 어머니 얼굴 두상에 맞게끔 파마 말았어요. <laughs> 왜 잘난 척 해야지. 그쵸? 거기서 더 잘 나오면 어떻게? 금상첨화지. 그쵸? 이렇게 해서 와인딩을 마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와인딩을 말 때는 제가 어떻게 하라겠어요? 와인딩을 말 때는 요 상태에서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no tension. 얘네들은 뭐예요? 강텐션. 강텐션 주시, 주시면 돼요. 그 대신에 항상 빗질을 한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구십 도의 각도를 들었다. 그러면 빗질을 한 상태에서 내가 구십 도 각도를 든 상태에서 왼손은 무조건 뭐예요?
고정.
때려주기 무조건 고정. 이따 보겠어. 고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얘가 습관화돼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우리 기술은 뭐예요? 기술은. 기술이라는, 기술을 숙련도를 시킨다는 얘기는 뭐예요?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시키면 다 해요. 그 숙련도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숙련도라는 게? 그 숙련도라는 게 뭐냐면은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위가 똑같이 진행이 되는 게 숙련도예요. 그거를 얼마만큼 빨리 하느냐. 스피드하게. 파마 몇 분 만에 말아야 된다고?
이십오 분.
이십 분 얘기했다. 내가 이십, 나 이십 분만 줄 거야.
이십오 분.
내가 이십, 이십 분만 줄 거야. 그래서 몇 개까지 만나자 봅시다. 우리 저번 시간에 숏커트 잘랐죠? 숏커트 예뻤어요? 안 예뻤어요? 아주 예쁘죠? 그쵸? 그거를 기준점으로 해서 지금 제가 이제 어, 요 상태에서 ear to ear 라인에서 벽돌 패턴 말고 여기 아, 사각 말고 여기 벽돌 벽돌 말고 여기도 똑같이 벽돌 말고 이렇게 해서 디자인 뽑아내는 거 오늘 이제 시연 들어갈 거고요. 남자 중에 여자 중에서도요 옆에가 너무 짧게 자르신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런 사람들은 옆에 머리 억지로 말지 마세요. 파마 말지 마세요. 아셨나요? 자꾸 파마 말면 옆에 대가자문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너무 굵게 말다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잘못 여자분들 힘이 없어서 그냥 이게 잘못 이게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요 굉장히 손질하기 손님들이 굉장히 손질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럴 바에는 아예 말지도 마세요. 근데 가끔씩 말아달라는 사람이 있죠? 말아주세요. 어떻게 고객님이 말아달라는데 어? 고객님 말아달라는데 말아줘야지. 그쵸? 그 대신에 많은 대신에 캡을 씌울 때 좀 조심해서 캡을 씌우던지요. 정말 그런 사람들한테는 캡을 씌우지 마시고요. 그냥 랩을 씌워주세요. 왜냐면 오히려 잘못 건드리면 파마가 진짜 희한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고객님이 되게 힘들어요. 그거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거 나중에 샴푸실 가서 파마 갖다 다시 풀어야 돼요. 그거 손질 엄청나게 힘들어요. 잘못 파마 잘못 나 이런데 nape 쪽에 파마 잘 맞아서 잘못해서 꺾인 머리들은요 정말 손질이 엄청나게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그걸 유지 유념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하시면 돼요.
저 질문 있는데요.
네.
nape 이렇게 숏커트 머리에 파마를 되게 잘게 마는 사람이 있고 귀는 이렇게 안 말고 빼거든요.
네.
근데 어디까지는 안 말고 어디까지는 말아야 되는지.
이렇게 대각으로 이렇게 파마를 와인딩을 말아야 돼요. 모든 머리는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했지만 요번에 혹시 쇼 갔다, 갔다 오신 분 계시죠? 쇼 갔다 오신 분 계시죠?
네.
어, 그 갔다 오신 분 그 쇼에서 봤을 때 그분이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제가 이제 커트하는 걸 하다가 그분한테 가다 보니까 저는 다른 커트를 하잖아요. 근데 그 저는 그분한테 제가 다시 배운 점이 있어요. 뭘 배우는 줄 아세요? 그 사람은 그분의 그, 그 강사님은요, 머리가 두상이 둥글다라는 걸 굉장히 잘 알고 계세요. 두상이 둥글다라는 거를 엄청나게 너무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몸이 움직여요. 몸까지 움직여요. 우리는 그동안 커트를 할 때는 그냥 손만 움직였는데 그분은 몸이 움직여요. 몸이 움직이니까 손도 움직여요. 바로 뭐예요? 포지션이에요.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우리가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두상이 둥근 와인딩에서 우리 직사각형은 안 된다. 직사각형은 절대 용납이 안 된다. 아셨나요? 파마 직사각형으로 만드는 만, 그 와인딩 하는 거는 절대 용납이 안 돼요. 뭐예요? 다 대각으로 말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법대로. 아셨어요? 그러니까 파마 마는 게 머리가 얼마나 아프겠어요. 두상 공부를 할지, 두상 공부에서 두상이 라운드라는 개념을 모르는 사람들은 와인딩이 이렇게 못 말아요. 이렇게 말지. 두상이 둥글다라는 개념이 최고의 공부는 파마 연습입니다. 파마를 잘 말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런, 이런 parting을 했던 사람이 나중에 커트를 못할까? 나중에 parting을 얼마나 잘 타겠어, 커트할 때. 두상이 라운드라는 개념을 공부하는 거는 파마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이렇게 말면 두상은 사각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커트할 때도 이렇게 커트해. 커트가 이렇게 커트하는데 커트가 사각으로 나오지. 사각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각 커트만 잔뜩 하세요. 어? 거기 동네는 맨날 어 이십칠 대, 이십 대, 삼십 대 손님만 올 거야. 어? 근데 이런 커트를 구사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삼십 대, 삼십 대 이상의 손님이 많이 올 거야. 이런 커트를 구사하는 사람. 왜냐면 그분들은 달고 달고 머리 커트하면 알죠. 어? 손질해보면 알죠. 미용실 경력이 얼만데? 그쵸? 미용실 경력이 얼만데? 알죠?
네.
알지? 머리 커트 잘하는 점 이거 알지? 미용실 경력이 얼만데 다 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내가 커트해봐. 가겠어요? 다음에? 안 가지. 근데 이렇게 해놔봐. 가지. 나도 하는데. 나도 하는데 내가 이렇게 커트해줘봐. 가겠어? 나, 내가 알면서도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아, 뭐 바보야. 내가 손님들한테 잘못하고 있는 거야. 나는 싫으면서 왜 내가 손님한테 그렇게 해?
어? 나는 싫으면서 왜 손님한테 그렇게 하냐고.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해줘야지. 그 대신에 여기 코는요, 한 배의 노력이 필요하자면 얘는 다섯 배 이상의 노력이 필요해요. 머리 싸움이에요, 얘는. 머리로 생각하면서 하셔야 돼요. 저도 사람마다 맨날 똑같은 손님이 와도요, 똑같이 파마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왜? 아, 말다 보면 맨날 이렇게 다르게 나오고, 그 대신에 형태는 비슷하게 나와요. 왜냐면 말 때마다 섹션이 다르고 노트가 다르거든. 그죠? 커트가 다르고 길이가 다를 거 아니야. 길이가 맨날 똑같을 수는 없잖아. 어, 제가 기계가 아닌 이상 똑같은 길이를 내가 측정해서 커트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파마, 이렇게는 내가 만다 이거야, 항상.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 손질이 편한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파마를 와인딩을 진행하시면 돼. 나도 내가 싫어하면서 내가 왜 고객님한테 그렇게 해주냐 이거지. 다음부터 직사각형 말 거야?
음. <laughs> 오늘 아니요.
어? 말 거야? 아니지?
네.
머리 쓸 거야, 안 쓸 거야?
써야죠.
이제 쓸 거야? 네, 아셨죠? 자, 준비하십시오.